혹시 나가 보셨습니까? 100m 이상 줄 선 거 보셨습니까?
예, 봤습니다.
해결 방안이 뭐죠?
정부로서는 생산량을 가능한 한 10만 장, 20만 장으로 더 찍어내기 위한 노력하고요. 두 번째는 확보되어 있는 이와 같은 생산된 마스크가 좀 적절한 곳에 잘 국민들 손에 유통될 수 있도록 하는데 최대 역점을 두고 대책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.
저는 동사무소 등을 통한 무상공급이 답이라고 봅니다.
무상공급을 하게 되면 1인당 한 매씩 제공한다 그래도 일주일에 한 매 정도밖에 제공이 되지 않습니다.
네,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
근데 저는 그렇게
부총리께서 현장의 목소리를 못 듣고 계신 겁니다.
아닙니다. 의원님.
아니요, 그 취약계층만이 아니고 모든 국민한테 3월 며칠 날부터는 60세 이상, 3월 며칠 날부터는 50세 이상, 3월 그 다음 날은 40세 이상 전 국민, 뭐 이런 식으로 그 무상공급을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, 대신 공급을 하면서 일주일에 두세 개 정도, 두 개 정도면 된다 라고 하는 거를 같이 홍보를 해줘야 됩니다. 당신한테는 두 개만 되니까 두 개만 일주일에 공급하겠다. 그리고 마스크가 유통업자에게 얼마나 사재기 돼 있다고 보십니까? 국세청이나 경찰 등을 통해서 사정기관, 이런 사정기관을 통해서 강력한 대책을 세우면 얼마든지 잡아낼 수 있습니다.
예.
이 자리에서 한번 선언해 주시죠. 사재기업자 더 이상 예를 들어 2, 3일 이후에까지 물건을 내놓지 않는다면 폐가망신 나간다고.
사재기에서 나중에 높은 가격으로 팔라고 하는 분들은 정말 낭패를 볼 수 있는 그런 사태가 올 수 있다는 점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